이렇게 해주면은 지금 실시간 방송 중이에요.
아, 아, 그러네.
예, 이렇게.
이거, 아, 이거 내가 보냐, 여기서 내가 보려면
그러면 이제 쳐보세요. 생선 가게.
그냥 어디서, 요, 네이버에?
유튜브, 유튜브에서. 유튜브.
유튜브, 요 유튜브로 어떻게 들어가? 요 유튜브로 어떻게 들어가? 여기. 여기서 유튜브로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는 거야?
여기 유튜브가 깔려 있어요.
그래?
예, 구, 여기 자체에.
한번 보자. 응?
원래가 이제 유튜브, 여기 구글에 유튜브가 딱 깔려 있어요. 이렇게.
아, 유튜브, 어, 유튜브.
예.
음, 여기서.
여기에 생선 가게.
아, 그러면 그 정규재 것도 여기 들어가서 보는 거야? 아, 나는 검색을 해 보는데.
<laughs> 아니요, 여기 치면 돼요.
아, 이거구나. 음, 음,
가게. 예.
그래서
예, 찾기. 돋보기.
이거?
예.
아, 이거 되네.
한참 안 보이는구나.
아, 이게 지금 한두 개겠어, 그제?
이게 제가 그러면 카카오톡으로 보내드릴게요.
응, 응,
여기 한번 나, 이제, 이제 됐습니다.
응. 잠깐만. 이거 오네. <laughs> 어.
그쵸? 이게, 이게 이렇게 해서 실시간이 된다니까요.
어, 그러니까. 그래.
이게, 이게 아무나 하니까.